Subscribe me.
동물을 사랑하는 알랑이. 대신 강아지는 알랑이가 돌보기다. 알았지?
그럼요, 걱정 마세요.
알랑아, 강아지가 왜 그래?
아, 운동시키는 거예요. 그치? 어휴, 잘한다. 이렇게 쭉쭉.
알랑아, 그러지 마. 넌 재밌겠지만 강아지는 힘들어. 자꾸 울잖아.
아니에요. 좋아서 그런 거예요. 오빠가 맛있는 거 줄게. 자, 먹어. 우와, 진짜 잘 먹네. 더 먹어.
알랑아, 너무 많이 주면 안 돼. 그러다 큰일 난다고.
잘 먹잖아요. 더 줄까?
알랑아, 배탈 나겠어.
네.
아빠 오실 때가 된 것 같은데.
여보, 알랑아, 아빠 왔다.
아빠, 이것 좀 보세요. 야, 너 여기다 똥을 싸면 어떡해?
알랑아, 강아지는 누가 돌본다고?
알았어요. 알랑이가 치울게요. 너 아무데나 똥 싸면 안 된다. 어? 뭐야, 뭐야. 또 싸면 어떡해?
알랑아, 여기도 닦아야겠는데? 쉬도 한 것 같아.
네? 아이, 참. 너 정말 이럴 거야? 으이그. 따라오지 마. 돌아다니지 말라고. 앙, 앙. <laughs> 애교는. 너 정말! 안 되겠어. 오빠가 꼼짝 못하게 해줄게.
알랑아, 너 뭐하니?
이 녀석 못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. 자꾸 돌아다니면서 똥을 싸잖아요. 치우기 힘든데.
그러게 먹이를 너무 많이 준다 했어. 이게 다 내 탓이잖아. 그나저나 병이 난 것은 아니어야 할 텐데. 얼른 풀어. 그리고 목욕도 시켜야지.
아, 몰라요, 몰라.
너 정말 하루도 못 가서 이럴 거니?
답답해. 아, 숨을 쉴 수가 없어. 저리 비켜! 숨을 못 쉬겠다고! 알랑이 너도 나한테 이랬잖아. 내가 답답하다고 그렇게 울었는데 꽁꽁 묶어 풀어주지도 않고.
으아! 강아지가 말을 하다니! 엄마, 살려줘요! 으아! 엄마, 살려줘요! 거기서! 어디로 갔지?
놓쳤어?
아직 근처에 있을 거야. 꼭 잡아야 해.
그래, 잡아서 혼쭐을 내주자.
맞아. 예쁘다고 데려갈 땐 언제고 싫증 난다고 우릴 버린 주인보다 더 나빠. 너흰 저쪽으로 가봐. 난 이쪽으로 갈게. <laughs> 이제 어떡해. <laughs> 어? 저기 누가 있어.
휴, 다행이다. 알랑이 일어났니?
네. 엄마, 강아지 괜찮을까요?
어, 이제 괜찮을 거야. 아빠가 어젯밤에 동물병원 다녀오셨거든.
그래요? 다행이다. 오빠가 이제 절대 안 괴롭힐게. 미안해.
어머머, 우리 알랑이 철들었네?
헤, 엄마, 강아지 언제 가요?
내일. 알랑아, 섭섭하지? 좀 더 키우고 싶지 않아?
아니에요. 나중에, 나중에요. 알랑이가 좀 더 커서 잘 돌볼 수 있을 때 생각해 볼래요.
어머나, 하룻밤새 우리 아들 정말 변했네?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에요.
으이그, 귀여운 우리 강아지.
강아지 아니에요. 간지러워요, 엄마. <laughs>